자, 랜덤 능력 크래프트 이번 능력은 내놔. 스타팅 건물 네다섯 개를 보유하면 적의 모든 일꾼을 뺏어옵니다. <laughs> 내놔. 그러면은 command를 몇 개 지으면 되는 거야? 네 개! 오케이. 사 command 쉽지. 쿼터플, 쿼터플. 쿼터플 쉽지. 쿼터플로 다 뺏은 다음에 그걸로 운영하자. 좋다. 트리플 짓고 그 다음에 barrack. 너무 무리인가? 무리 같기도 한데 재밌을 수도 있어. 이 일꾼은 이제 제 겁니다. 시전 들어간다잉. 가자! 이번 판 재밌겠어요. 이거 먹어주고, 자, 한 마리 더 찍고, 여기 정찰 probe끼리 만났는데 푸푸전. 여기는 여기는 무슨 종족인지 아직 모릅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좋아. 어느 정도 테크가 필요하니까 barrack 하나만 지어놓고 이 barrack 상태에서 가자. barrack 상태에서 전부 command, full command. 여기는 게이트웨이 올렸고요. 대각정찰까지 해주시네. 오케이, 친절. 나이사. One barrack 쿼터플 build. 성공만 하면은 딱 적절한 타이밍에 일꾼 다 뺏어올 수 있어. 진짜 very very 좋은 타이밍에. 미리 command 지어봐야 의미도 없으니까 돈이나 모으자. 벙커 하나 지어줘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겠어. 여긴 저그. 조그예요, 조그. 자, 오케이. 그러면 얼마야? 네 개 보유 천이백 원. 기다려. 아니, 코뿔소. 이것은 오십 마리가 모이면 안 됩니다. 오십 마리가 모이면 그 호랭이로 바뀌어요. 좋은 호랭이로. 자, 자, 돈 좀 모아볼까? Overlord다. 이거 잡아야지. 이건 못 참지. 일부러 돈 모으고 있어요 지금. 안쪽에 열두 시로 타고 일로 와서 그 Overlord 내가 먹겠다. 글로 가면 투마린이 먹는다. 하나, 둘, 그리고 좀 쉬었다가 뭐하니 잡아라. 셋.
Not enough minerals.
정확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됐어. 아, 잡아요, 잡아. 못 잡을 리가 없어. 그리고 벙커 앞마당에다가 다 걸렸다. 괜찮아. 이거 무슨 능력인지 알 수가 없어. 걸려도 돼. 아직 알기 힘들어. 뭐 서플이야. 이걸로 해결하면 되지. 벙커 지어놓고 barrack으로 여기 내리자. 저 marine을 찍는 거예요. 아, 주황 킥킥킥 사 command 가네. 게이득. 자, 이러면 절대 쌓일 리가 없겠구만. 능력 하나 봉인 들어가지고. 됐어 됐어. 이대로 가자. 자, 이제 supply depot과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command의 능력을 가진 command가 완성됩니다. 에스씨브이 찍어주고 또 찍어주고. 넌 얼마나 걸리니? <laughs> 됐다. 자, 얘들아! 내놔! 내놔! 다 내 거야. 내놔. 가져가겠습니다. 그것도요. <laughs> 자, 이제 다 옮겨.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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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factory. 한 번에 삼 factory. 야, 일꾼 러쉬해도 이기겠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타이밍 나오겠는데 이거? Hatchery. Hatchery 하나 지으러 가자.
Not enough minerals.
Hatcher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너넨 앞마당. 야, 앞마당도 먹을 수 있네. 개꿀이네. 여기 아홉 시 몰래 hatchery. 아니야, 여섯 시. 여섯 시 몰래 hatchery 해주고 마당 먹고 marine 두 개. 사 factory triple 먹어주고 quadra 먹어주고 여긴 벙커. 좋아. Factory 하나 더. Vulture 찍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라고 하려 그랬는데 서플이 막혔네. 여유가 있으니 뭐 막혀도 되지롱.
Insufficient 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막혀도 되지롱. 좋아. 가득 벙커로 들어갔고.
Add-on complete.
이분도 근데 이거 능력 때문에 지금 초반 발전 못해가지고 끝낼 수는 없었어. 내가 끝내야 돼 결국에. 결국 내가 끝내야 돼.
자, 벌써 쭉 찍고요. 탱크도 하나 찍고. 와, 자원 활성화 봐봐. 레전드. 이게 자원 활성화지. 에? 아, 뭐야, hatchery 못 짓네? Hatchery 이 안쪽에 지어. 여기도 지어, 여기도. 아니야. 그냥 여기다가 짓자, 여기다가. Hatchery는 여유롭게 쭉 또 지어주고, armory도 짓고, 엠베도 짓고, 탱크 내보내고, 서플 쫙쫙쫙 지어주고,
Not enough minerals.
혹시 모르니까 스캔.
Research complete.
어, 근데 내놔 한 번 쓰면 끝인가? 또 못 쓰나? 아, 두 번 뺏는 건 좀 양심이 없나? 내놔 했으면은 그걸로 끝내야지.
Not enough minerals.
두 번은 좀 그렇잖아. 어? 아닌데? 저그. 어, 그럼 오 hatchery. <laughs>
Add-on complete.
그래. 될 수도 있잖아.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될 수도 있는데 왜 안 된다 그래 다들. 모르는 일 아니겠습니까?
Not enough minerals.
오 hatchery. 아, 벌써 그냥 날렸네. 뭐 여유가 넘치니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자, 이렇게 해주고.
Not enough minerals.
뭐야? 아, 우리 팀이야. 놀래라. 왜 왔어? 아니, 여기서 왜 안전하니까? 맘대로 하소. 야, 저기 좀 지켜라. 완전 빈벙커. 근데 괜찮아? 빈벙커여도 돼. 여유가 넘치기 때문이죠. 뚜두룩 뚜두룩. 여기는 왜 프로토스 테란이냐? 생각해보니까.
Not enough energy.
뭐지? 무슨 이론이지? 왜일까? 어? 뭐지? 이 불편함은? 왜 테란으로 나오는 거지? 그러고 보니까 뺏었을 때 왜 프로토스인데 테란으로 뺐냐? 어, 완성된다! 야! 또 내놔! 내놔! 가자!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놔! 내놓으라고! 어? 내놔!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두 번은 좀 그렇긴 해. 내가 봐도. 아이고, 정찰까지 다 됐네? 내가 봐도 두 번은 좀 아닌데 이게 두 번이 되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되는 게 더 신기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러면 뭐 이제 그냥 서플 또 짓고, 어? 잔뜩 지어주고. 자, 여기도 여기도 짓고, turret도 짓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골리앗도 쭉 짓고, 이거랑 facility. 좋아 좋아. 개수도 먹자. 저그도 해야죠. 근데 Overlord 쭉 spawning pool. 너도 일로와. 이백 찍고 가는 게 근데 테란은 개간지라서 이백으로 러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란은 이백이지.
Base is under attack.
어이구야, 태태전이야? 날 자극해. 나 가만히 있었는데. 넌 그러면 안 됐어. 어? 내가 십 년 동안 이백 모으고 갈라 그랬는데 너넨 그러면 안 됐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Complete.
어떤 녀석이 재수없게 탱크 보내고 지랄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다 이 새끼야. <laughs> 죽어! 대충 보내도 이겨. 그렇지. 완벽해. Spawning pool 지었냐? 짓고 있다.
Base is under attack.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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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맞네 맞네 맞네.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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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irradiate는 이따 해주지 뭐. 요요요요요요. 뭐 turret 적절히만 받고요. 그 다음에 irradiate 연구, Vulture 쭉 찍어주고 연구, 방업. 이제 좀 러쉬 좀 가볼까? 이 정도 했으면 됐지. Zergling 한번 쭉, ling 쭉 찍. 근데 ling은 별로 안 좋긴 한데 ling보다는 역시 hydra지. Hydra. Lair. 저거를 끝내자. 두 번 일꾼 뺏었으면 운영하기 힘들어. 안 돼, 안 돼. 내가 볼 때 Scourge 뽑으면 뮤탈 되는 능력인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내가 이길 수밖에 없어.
Insufficient Vespene gas.
밀자!
Research complete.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후후! 후후!
뭐야, 코뿔소 뭐야? 아, 코뿔소 안되지 또. 능력 하나 봉인. <laughs> Nice nice. Vulture 보내주고. 돈이 너무 넘치는디? 히드라 evolution complete. 열한 시로 가. 벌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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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격. Vulture 저글링이란 뜻. 여긴 밀었고 열한 시 가자. 벌저. 우후. <laughs> 자, 랜덤 능력 크래프트 내놔. 이렇게 두 번씩이나 내놓으라고 모든 일꾼 다 뺏어버리면서 우리 팀의 승리를 완벽하게 이기게 되면서 끝이 납니다. 끝!